건강의 뿌리를 튼튼하게 건뿌리. 오늘의 주제는 밥 먹을 때 쩝쩝 소리 내는 이유입니다. 먹을 때 자꾸 쓱 쩝쩝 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있죠. 신체 특성 탓에 의도치 않게 나는 소리일 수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이유 때문에 나는 소리일까요? 건뿌리가 알려드립니다. 코가 한쪽으로 휘인 비중격만곡이나 비염 탓에 코호흡이 힘든 사람들은 숨을 쉬기 위해 입을 벌리고 밥을 먹곤 합니다. 그럼 음식물을 씹을 때마다 쩝쩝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저작기능과 관련된 구강 근육과 신경이 노화로 약해진 게 원인일 때도 있습니다. 식사할 때 음식물이나 침이 입 밖으로 떨어지는 걸 막으려 계속 쓱거리는 경우입니다. 발음 정확성이 떨어지거나 음식물을 잘 씹지 못해 소화불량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입으로 숨을 쉬는 습관 탓에 쩝쩝 소리가 난다면 원인 질환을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게 우선입니다. 코로 숨쉬는 습관을 들여야 식사 시에 소리가 덜 납니다. 노화로 구강 근육이 힘이 약해진 사람은 간단한 입운동을 일상생활 도중에 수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혀와 입 주변 근육을 자주 움직여 근력을 강화하면 식사 시에 소리가 나는 걸 줄일 수 있습니다. 입운동은 5가지 동작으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는 입 벌렸다 닫기입니다. 아 소리를 내며 천천히 입을 벌렸다가 응 소리를 내며 입을 도로 닫는 동작을 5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는 혀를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입을 크게 벌린 채 혀를 바깥으로 최대한 밀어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그 후 혀를 움직여 혀끝으로 입꼬리 좌우를 꾹 누릅니다. 전체 과정을 총 5회 반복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입안을 풍선처럼 부풀렸다가 숨을 내쉬며 입을 오므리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입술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윗입술과 아랫입술 안쪽을 번갈아 혀끝으로 강하게 누른 다음 혀로 오른쪽과 왼쪽 볼을 번갈아 세게 눌러주세요. 총 5번 반복해 침샘을 자극하세요. 마지막으로 파, 타, 카, 라를 각각 5번 외친 뒤 파타카라 전체를 연속해서 5번 외쳐주세요. 입술과 혀 근육을 단련하는 데 효과적인 발음들입니다. 치열이 맞지 않은 부정교합이거나 빠진 이가 있어도 식사를 할 때 침이 잘 흘려 쓱 소리를 내기 쉽습니다. 드물게는 치매, 파킨슨병, 뇌졸중 등 뇌질환 탓에 저작이 불편한 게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해당 증상과 함께 인지 기능이 떨어지거나 손이 떨리거나 심한 두통, 어지럼증, 신체 한쪽만 움직이지 않는 편측마비, 언어장애, 시각장애 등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원인을 파악해주세요. 쩝쩝 소리 대신 입운동 해주기. 잊지 말고 우리 모두 건뿌리해요.